안녕하세요. 우리 광명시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광명시의 언론인 그리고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명시장 박승원입니다. 예, 지난 한 해 동안 코로나십구로 정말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이제 올해는 코로나십구를 빨리 종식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힘을 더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K 방역을 이끈 것은 우리 국민들, 시민들이었습니다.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주면서, 어, 정부와 함께 모든 국민들이 협력해왔기 때문에 K 방역이 예, 승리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남은 과제가 너무 많습니다. 백신 접종을 통해서, 어, 좀 더 빠르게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한보 한보 전진하고 있습니다만은 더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 함께 힘을 모아서 서로 협력해 나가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광명시는 무엇보다 경제 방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아, 소상공인들에 대한 지원뿐만 아니라, 아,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최대한 발굴해서 그들이 일상으로 빨리, 에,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재난 상황에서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필수 노동자들입니다. 그분들 덕분에 우리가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어느 정도 일상을 지켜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필수 노동자들에 대한 보호와 지원 정책을 좀 더 강화해서, 어, 노동자들이 존중받는 그런 광명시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올해는, 어, 코로나십구 상황이지만 시민들의 활력 있는 삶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은 다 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반영되었던 예산 사업들을 최대한 대면과 비대면을 적절하게 잘 융합해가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최대한 다 해나갈 수 있도록, 어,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그 과정에, 에, 시민 여러분 함께, 에, 동참하셔서 코로나 방역 수칙도 지켜가면서, 어, 우리의 일상이 새롭게, 에, 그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언론인 여러분, 기자 여러분도 함께, 에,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오늘 간단하게 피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연초에 신년, 어, 보도자를 통해서, 어, 신년사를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광명시의 주요 현안 사업, 어, 몇 가지, 예, 설명을 드린 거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멀리 떨어지는 관계로 마이크 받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광명시 개청 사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우리 광명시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오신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미래도시 광명의 전략을 함께 세우고 그동안 사십 년 동안 광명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온 시민들을 위로하고 서로 함께 격려하는 그러한 한 해로서 더 많은 사업들을 시민 여러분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사업으로 올해는 평생 학습의 해로 지정하고 모든 시민들이 일상으로 대전환을 할 수 있는 평생학습 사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늘 말씀드리지만 위대한, 어, 시민은, 어, 위대한 도시는 위대한 시민이 만들고 위대한 시민은 평생교육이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과 같이 어려운, 어, 재난 상황에서, 어, 코로나 이후에 새로운 일상으로 전환하고 기후위기로 인한, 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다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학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생학습을, 어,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고자 합니다. 어, 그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생학습 장학금은 새로운 시대를 도전하는 시민들에게 많은 기회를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평생학습 장학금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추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구체적인, 에, 평생학습 장학금을 지급받는 대상과 범위에 관련해서는 보다 많은 시민들과, 어, 두 차례 이상의 토론을 거쳐서 백 인 토론회나 아니면 오백 인 토론회나 같은, 어, 대면이나 비대면 그런 토론을 통해서, 어, 구체적인 내용들을 결정해 나갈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외에 평생학습 도시 십 개년 계획을 새롭게 세웠습니다. 작년에, 어, 오 차 평생학습 도시 종합발전 계획을 세우면서 평생학습 도시로 가기 위한 기본적인 전략, 그리고, 어, 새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평생학습 전략, 그리고, 어, 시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거버넌스 체계, 이런 다양한 형태의 십 대 과제들을 준비했습니다. 그것들을, 어, 차근차근 준비할 수 있도록 평생학습 추진단을 구성해서 시민들과 함께 향후 오 년 동안 이 사업들을 체계적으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광명자치대학을 운영을 했는데 많은 시민들이 긍정적 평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새로 올해는 반려동물학과를 신설해서 새로운 분야에 대한, 어, 교육을 통해 마을 리더를, 어, 육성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한국폴리텍대학 광명융합기술원이 에, 광명시에 유치가 돼서 학생들 모집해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우리 성인들이 이 폴리텍 대학 안에서 맞춤형 취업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어, 산학, 어, 연계체제를 가지고, 어, 평생학습 도시로서의 기반을 더 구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명시의 구체적인 현안 중에서 첫 번째가 어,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이전 문제입니다. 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에, 그동안 광명은 이천칠 년도부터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문제가 논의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광명시와 또 광명시민과 충분히 협의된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에, 재작년에 우리 광명시는 광명시민과 함께 이 사업을 추진하, 추진하지 않겠다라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그동안 국토부와 수십 차례 에, 협의 과정을 거쳐서, 어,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에 대한 타당성 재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시월 말까지 일 차적으로 케이디아이에서 타당성 재조사 결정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시간이 더 걸린다면 한 차례 더 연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케이디아이에서 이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에 대해서, 어, 부정적인 결정이 난다면 우리 광명시하고 협의할 일은 없겠습니다만은 만약에 긍정적인 평가가 나온, 나왔을 경우에 현재 자리에 그대로 진행하는 거라고 한다면 저희 광명시는 협의하지 않을 겁니다. 다만 이 차량기지를 다른 곳으로 이전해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대안을 가지고 온다면 저희는 협의할 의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문제는 광명의 미래도시를 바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광명시민과 함께 적극적으로 대응하되 상생 전략도 함께 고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광명 고속도로 지하화 문제 관련해서는 그동안, 어, 수차례, 에, 서울, 어, 국토부와 협, 에, 협의를 해왔었습니다. 아, 그동안 차량기지 지하화 관련해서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 약 팔백오십억에 가까운 예산을, 어, 국토부에서, 어, 예산의 부담 문제 때문에 지상화를 계속 요구해 왔습니다만은 그동안 국토교통부와 끊임없는 협의를 통해서 지하화로 최종 결정하고 그 절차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향후, 어, 이 국토부와 이 사업들이 지하화로 안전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광명 육동을 중심으로 해서, 어, 서울, 서울광명 고속도로 지하화를 위해서 함께 싸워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개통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것이 개통이 되면, 어, 문산을 거쳐서 개성 평양까지 이어, 이어지는 새로운 고속도로가 만들어지게 되면 케이티엑스 광명역과 함께 광명은, 어, 평양을 그 개성으로 통해서 평양으로 가는, 어, 남북 평화 공동체를, 평화 공동 경제협력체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도시로 새롭게 성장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안산선 학온역 유치는 당초에 장래역으로 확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민선 칠 기 취임하고 나서 발빠르게 타당성 조사를 통해서 국토부와 협의하고 학원 유치, 학온역 그 설치 유치를 확정하고 인근 지역에 있는, 어, 개발 관련된 시행사들과 협의를 해서, 어, 전액 예산을 부담하도록 그렇게 협의를 해서 이 사업은 차질 없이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학온역이 에, 이루어지게 되면, 어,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에 에, 새로, 어, 들어오는 기업들과 또 주거에 들어오는 모든, 사-, 모든 시민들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립 근로청소년 복지관 문제는 서울시와 수차례 협의를 했는데요. 어, 서울시가 최종적으로 기재부와 이 땅을 교환하는 문제로 전환이 돼서 그동안 저희들이 기재부와 협-, 어, 협의를 통해서, 어, 기재부로 이전하는 것이 저희가 동의를 했습니다. 어, 그, 그것은 기재부가 이 땅을 전환해서 훨씬 우리 시와 이것을 협의하는 것이 빠르다고 판단했습니다. 현재 기재부와 서울시와의 교환 문제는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 시는 기재부와 협력을 통해서 이 서울시 땅을, 어, 정부의 에, 공공기관을 유치하고 청년 창업 그리고 한국판 뉴딜 사업과 관련된 여러 기업들을 유치하는 쪽으로 방향을 만들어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광명시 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은 주거단지를 뺀 나머지 유통단지 그리고 일반 산업단지 그리고 첨단 산업단지는 현재, 에, 토지 보상이 진행 중에 있고, 어, 빠르면 올 연말까지는 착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사업들을, 어, 조기에, 에, 착공이 완료될 수 있도록, 사업이 완료될 수 있도록, 어, 관계기관들과 최대한 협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육만 평의 일 터와 아, 그리고 삼 터 문화터가 형성되어지면 광명의 새로운, 어, 그 기업하기 좋은 경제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에, 기반을 마련하게 될 것 같습니다. 광명시가 새롭게, 에, 변화할 수 있는 이 도시의, 에, 새로운 중소기업, 어, 중견기업, 강소기업들이 유치될 수 있도록 저희가, 아, 팀을 구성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이 사업들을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광명은, 어, 곳곳에서 뉴타운 재건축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준비해 왔습니다만 이제 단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진행되고 있는데 무엇보다 시민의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안전보안관을 통해서 여러 가지 공사와 관련된 안전 문제를 시가 책임지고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뉴타운 재건축 사업이 원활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노부대 도시재생 사업, 사업에 이어서 광명 삼 동의 도시재생 뉴딜 공모 사업이 에, 확정이 돼서 약 백팔십일억 원의 예산을 가지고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이 사업을 광명 삼 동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추진하고 현재 광명 칠 동도 이 사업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뉴타운 해제 지역에 대한 도시재생 사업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힘든 사업입니다만 이 사업을 추진해 나가는데 많은, 어, 격려와 응원해 주신, 어, 해당 지역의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더불어서 한이지구 공공주택 사업들은 현재 국토부에서 환경전략 영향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곳에 한이 공공택지지구에 에, 교통난 문제가 있습니다만 끊임없이 국토부와 협의해서 교통난 문제를 해결해 가면서 이 문제를 잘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무주택자, 집 없는 서민들이 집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 사업을 잘 추진하고 더불어서 이곳에 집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일자리도 함께 창출할 수 있는 자족시설 용지를 최대한 확보해서 이 사업들을 함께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시의 가장 큰 자산은 안양천과 목감천, 그리고 도덕산, 구름산, 가학산, 소덕산입니다. 이 사 대 명성과 두 개의 하천을 잘 조성을 해서 녹색 환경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그런 기반을 잘 마련하, 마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안양천을, 어, 시민의 공원이라는 이름으로 안양천과 목감천의 많은, 어, 그 공원화 사업들을 진행했습니다. 최근에는 야간 조명 사업을 완료를 해서 일곱 시 이후면은 야간 조명을 통해서 시민들이 걷기 편한 도시로 새롭게 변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향후에 서울시, 인근에 있는 서울시 그리고 경기도에 있는 안양시와 구로구청, 양천 등 인근 시들과 같이 협력해서 이제 수질도 좀 더 개선하고 주변의 환경을 더 친숙한 시민의 공간으로 만들어가는 협의체를 만들어가도록 그렇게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은 어느 지자체보다 도시 내의 생활문화 공간이 매우 부족한 도시입니다. 아, 따라서 이 생활문화 공간을 확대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요. 가시적인 성과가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로 철산동의 시민운동장 지하 복합화 사업, 그리고 광명 동초등학교의 동청학교의 복합화 사업들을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어, 철산동 시민운동장은 빠르면 사월부터 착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내년 중에는 이 사업을 마무리할 것 같은데요. 지하에 약 사백오십 대의 주차장을 확보하면 주변에, 에, 주변에 여러 가지 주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이곳에, 에, 새로운 생활문화 복합시설을 함께, 에, 공간을 확보하게 되면 시민들이 이, 이 공간을 통해서 많은 협업과 그리고, 어, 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새롭게 변신하게 될 것 같습니다. 광명 동초등학교도, 어, 광명 동초등학교와 많은 협의를 통해서, 어, 실시 설계 현재 진행 중인데 원활하게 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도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생활복합화 사업들이 곳곳에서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국토부와 협의를 통해서 더 많은, 어, 생활복합시설을 유치할 수 있도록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광명동 쪽에 문화체육시설이 없어서 광명 칠 동에 시민생활체육센터를 새로 하나 조성하기 위해서 올해 그 문광부와 생활복합시설 만들기 위한 공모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도 전해드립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뉴딜 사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린 뉴딜, 디지털 뉴딜, 그리고, 어, 사회적 뉴딜을 효율적으로 잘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녹색 환경, 녹색 산업, 그리고, 어, 녹색 산업, 녹색 환경을 통해서 녹색 도시를 만들어갈 수 있는 인적 인프라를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올해는 기후 에너지를, 이, 운동을 함께 할 수 있는 에너지 의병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에너지 컨설턴트를 비롯한 강사들을 최대한 모집해서 시민들과 함께, 학생들과 함께, 에, 기후 에너지 운동할 수 있도록 교육사업에 집중화하고, 또한 광명형 뉴딜 사업 이행을 위한, 어, 용역을 통해서 차근차근 이공삼공 탄소 중립 시대를 마련하기 위한 계획을 시민과 함께 마련하기 위해서 이 사업들을 잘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대응입니다. 어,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퓨전 도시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위해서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는데요. 우리 광명시는 시민체육관을, 어, 백신 접종할 수 있는 지역으로 선정해서 그 준비를 차근차근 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방침에 따라서 요양병원과 요양원의 환자들 그리고, 어, 종사자들에 대한 백신 접종은, 어, 이달 이십팔 일부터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본격적인, 어, 시민들에 대한 그 백신 접종은 정부 지침에 따라서, 어, 빠르게 시행나가도록 준비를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시가 확진자가 생겼을 때 가장 빠르게 확진자를 찾아내고 조기에 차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에서 가장 먼저 역학조사팀을 만들어서 파견해서, 어, 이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이 역학조사팀을 통해서, 어, 코로나십구 확진자에 대한 확산을 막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심리방역 추진단을 만들어서 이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시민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생학습원에 별도로 심리상담소를 마련해서 교육과 함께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시민들에 대한, 지친 시민들에 대한 심리방역도 체계적으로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제방역은 서두에 말씀드려서 체계적으로 잘 진행해 나가는데 무엇보다 소상공인들에 대한 지원 대책들 잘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경, 일 차 추경에 임차인들을 위해서 임대료 지원을 위한 오십만 원을 지원하는 예산을 의회에 상정해 놓았습니다. 의회에서 가결이 되면 신속하게 이 사업들을 진행해서 소상공인들에게 희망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대출 이자 지원, 대출 이자 지원, 보증료 지원을 시가 적극적으로 해서, 어, 희망을 잃지 않고, 어, 골목경제, 서민경제가 살아날 수 있도록, 어, 지속적인 정책을 잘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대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국민들의, 시민들의 참여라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의 캠페인만이 이러한, 어, 운동을 통해서, 어, 더 빠른, 어, K방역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민안전대책본부와 함께 올해도 꾸준히 캠페인을 벌이면서 이 사업들을 체계적으로 잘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차례, 에, 다양한 보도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올해 사업의 주요 내용들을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광명시는, 어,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켜가면서 한편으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대면, 비대면 행사들을 추진해가면서 시민과 함께 활력 있는 도시를 만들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